안녕하십니까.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서귀포시에 있는 정방폭포입니다. 이 영상은 2월 2일 날 촬영한 것입니다. 이 정방폭포는 제주 명승 43호로 지정되어 있는 그 관광지입니다. 설 명절을 맞이하여 그 연휴를 즐기기 위해서 많은 관광객들로 이 매표소 앞에 줄을 서 있었습니다. 10분 넘게 돌하르방도 줄을 섰으나 나이가 많아서 돌하르방은 무료로 그 관람을 하였습니다. 제주에는 유명한 세 개의 폭포가 있습니다. 천제연 폭포, 그리고 천지연 폭포, 정방폭포입니다. 천제연과 천지연은 남성적인 그 폭포라고 하며 정방폭포는 여성적이라고 합니다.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그 물방울이 그 무지개를 만들어 우아하게 떨어지는 그 모습이 그 선녀 같다 하여 여성적인 폭포라고 합니다. 전설에 의하면 그 옛날 그 중국의 진시황이 불로초를 구하기 위하여 그 서복이라는 사자에게 동남 동녀 500쌍을 데리고 불로초가 있다는 그 제주도로 보내었다고 합니다.
그 멀리서 바라보는 그 정방폭포는 오색무지개 속에서 용이 몰다가 승천하는 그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. 그 서북 일행이 이 당도한 곳이 바로 이곳 정방폭포였습니다. 그 정방폭포 앞에 도착한 서북 일행은 그 서쪽으로 돌아갔다는 그 표시를 남기기 위해서 폭포 암벽에 서불괴지라는 그 글자를 새겼습니다. 이 뜻은 일행이 서쪽으로 돌아갔다는 뜻이라고 합니다. 지금도 이 서불괴지라는 글씨가 그 흔적으로 남아 있습니다. 서귀포라는 그 이름은 이 서불괴지에서 그 유래된 이름입니다. 정방폭포는 그 동양에서 유일하게 바다로 직접 그 떨어지는 해안 폭포이며 주상절리로 인하여 직하하는 폭포로도 아주 유명합니다. 정방폭포는 높이가 23m이며 넓이는 8m, 수심의 깊이는 5m입니다. 그 높은 절벽에서 물이 낙하하면서 그 물방울이 바람에 날리어 주변에 오색 무지개를 만듭니다. 이날도 영상에 보면 무지개가 보일 것입니다. 바람과 그 날씨와 그 햇볕의 방향에 따라서 무지개는 그 많이 그 모양이 달라집니다. 이 정방폭포 앞에는 그 해산물을 파는 제주도 할망 두 분이 계셨습니다. 그 관광객들이 많이 그 이 해산물을 그 사 먹는 모습도 보였습니다. 오늘 그 소개한 것은 그 정방폭포였습니다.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길 바라봐.
넘어가면 좀 말라는 거야.